자, 여러분 그 고고 리듬 다 아시죠? 고고 리듬은요, 일단은 고고 리듬이란 건 하나, 둘, 여기까지는요 약하게 쳐도 돼요. 약하게 친다는 느낌으로 앞에는 약하게 약하게 강하게 약하게, 이 강하게 해서 뮤트가 팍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전체적으로 치면서 잡는 거죠. 치면서 잡기 때문에 느낌이 팍 하고 치고 올라온 느낌이에요. 그래서 약약 강약이라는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시겠죠? 요 리듬은요 언제든지 8비트 리듬이라서 언제 어디서든지 잘 쓸 수 있는 그런 리듬입니다. 그러니까요 잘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기본이 되는 리듬입니다. 그래서 이건 빨리 치나 느리게 치나 다 잘 어울려요. 빨리 쳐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제 다양하게 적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나의 첫사랑되시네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까지 이거로만 가도 돼요. 그 대신에 문제는 이쪽 코드가 아주, 아주 어렵습니다. 원래는 그 보좌 앞에 나의 삶에 뭐 그런 데는 상당히 코드가 두 박자마다 한 번씩 바뀌어요. 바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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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 번 바뀌고, 그것도 코드가 아주 어렵습니다. F 코드, A 마이너. 자, 그래서 곡이 상당히 처음 도전하시는 분이면 strum이 문제가 아니라 코드 때문에 많이 낭망하시는, 절망하시는 곡이 바로 요 곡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아주 쉽게 잡는 방법 한번 알려드릴게요. 제가 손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닌데요. 일단은 C 코드를 이렇게 잡아보세요. 이게 가장 기본되는 C 코드죠. 자, 그럼 엄지를 이렇게 대요. 뮤트 되게, 뮤트를 할 수 있도록 대고 있고요. 새끼손가락은 언제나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대기를 하고 있냐면 여기를 항상 눌러주도록 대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한번 쳐볼게요. 제가 소리 안 나고. 자, 이게 기본 코드입니다. 이게 C 코드를 잡는 기본 코드예요. 내지는 이렇게 밑에 두 개를 잡으시고요. 세 번째 칸에서 두 개를 잡으시고 이렇게 잡으세요. 이게 끝입니다. 이렇게 잡게 되면 이 녀석이 이 밑에 줄 한 줄을 뮤트를 해줘요. 그리고 엄지로 여기를 대주면은 음이 총 4음이 나게 돼요. 이음, 이음. 자, 그러면은 아주 깔끔하고 예쁘죠. 이게 C2 코드예요. 이게 왜냐면 얘가 레거든요. 자, 이 녀석으로 지금 요 줄을 잡았지만 요 손, 요 바닥으로 이 세 번째 줄, 그러니까는 4번 줄을 뮤트하고 있다는 걸 꼭 명심해 주셔야 돼요. 그 대고 있는 거죠. 얘는 꽉 누르고 있고 얘는 대고 있고 얘는 대고 있고 그렇게 된다는 거 잘 인식하시면 돼요. 그래서 자, 이 정도 그러면은 보통 얘보다는 더 세련된 느낌이 나죠, 확실히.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한번 연주를 쉽게 이렇게 고고로.
자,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예수나의 첫사랑 되시 F 이렇게 잡으시잖아요. F 이렇게 잡지 마시고요. 이렇게 잡으면 너무 힘들어요, 사실. 그래서 이렇게 잡는 연습을 해보십시오. 그리고 이제 이 상태에서 엄지를 잡으세요. 자, 소리 나오죠? 이렇게. 그리고 이 상태로 두 칸 올라가면 G 코드예요, 이게. 근데 저는 손가락이 너무 짧아가지고 이 부분이 너무 짧아요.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두 줄도 커버하시는 분이 있는데 저는 한 줄 끝 간신히 잡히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F는 이렇게 잡는 것도 있다라는 걸 한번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 곡에서는 이렇게 잡는 게 아주 아주 유용하게 쓰여요. 자, C 코드는 이렇게 yes, F, G 코드인데 G 코드는 여기서 이 상태에서 손만 엄지만 살짝 띄어서 여기를 잡으세요. F에서 그러면 뭐가 나오냐면 되게 예쁜 소리 나죠? F에서 바로 C 코드. 아까 처음에 제가 맨 처음 문제했던 그 자세예요. 다시 F. 손 거의 움직일 일이 없죠? 아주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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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셋, 셋, 넷, 그 다음에 이렇게 셋, 넷, 그 다음에 보좌 앞에서 보좌 앞에 나의 삶이, 거기서는 이렇게 똑같이 맞죠? 보좌 앞에 할 때는 이렇게 새끼손가락도 이제 이번엔 거들어야 돼요. F에서 아까는 방금 전에 곡 넘어갈 때는 요거 하나만 잡았는데 여기선 이음이 쓰이면 안 돼요. 보좌 앞에 할 때는 이렇게, 이게 G 코드거든요. G 코드 고스란히 잡아주세요. 이렇게 이 녀석 띄어야겠죠? 그래서 보좌 앞에, 지금 제 손이 움직이지 않는다는 걸 잘 유념해 두셔야 돼요. 요거 가만히 있죠? 아이고, 향기로운 제사로 주께 드려지기 원하네. 아주 쉽습니다. 이렇게 되면 정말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막 이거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이제 이거 치다 보면, 이렇게 치다 보면은 리듬이 바뀌어요. 왜냐면 바운스가 생겨요. 힘 잡기 힘드니까 약간씩 뒤로 밀리면서 리듬이 생겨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곡은 리듬이 생기면 안 돼요. 곧바로 정박을 팍팍팍 찍어줘야 되는데 그게 안 돼요. 이거보다 이게 훨씬, 훨씬 편한 거죠. 자, 이제 오직 주만, 여기서는 계속 음이 계속 내려가요. 원래 베이스도 단다다다단단단다단다단다 이런 식으로 음이 계속 내려가요. 그래서 코드도 마찬가지로 잡아줍니다. 아까 C는 이렇게 잡으라고 한번 제가 말씀드렸죠. 오직 주만 할 때 오직 얘를 반음, 여기서 얘가 근음인데 요거를 반음을 잡아줘요. 이렇게. 그 다음에 A 마이너를 잡아볼까요? 새끼손가락 그대로 하고, 그러면요 어떻게 되냐면 오직 주만 바라보며, 그 다음에 F 아까 잡았던 거 나의, 이 상태에서 F 다음에 E를 쳐요. 그 대신에 얘는 C를 잡고 얘는 E를 쳐줘요. 원래는 아까 제가 엄지로 밑으로 잡았죠. 근데 여기서는 나의 삶을 할 때 E를 꼭 쳐줘야 돼요. 삶을, 그 다음에 D 마이너 7 이렇게 잡으시고요. 들이 네. 자, 다시 다른 길은 찾지 않으리. 자, 이런 식으로 코드 음이 점점 내려가는 거를 이 베이스 근음을 계속 잡아주는 겁니다. 제가 따, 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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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주의 길을 따라가리라. 셋, 넷, G 이러면 다시 넘어가 처음으로 돌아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두 가지는요, 코드 잡는 것 때문에 그 곡을 포기하기 때문에 이 F 코드를 이런 식으로 잡는 법. 보좌, 그 다음에 손가락을 움직이지 않는 상태, 가장 경제적인 활동을 해야 돼요. 손가락이 보좌 앞에 나의 삶이 향기로운 제사로. 보통 G코드는 이렇게 잡잖아요. 근데 이렇게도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 두 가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여기 2번 줄 그리고 6번 줄 이렇게 두 개만 쳐요. 알겠죠? 그래서 보좌 앞에 나의 삶이, 이러면요 엄청 간단하고 경제적이기 때문에 리듬에서도 꿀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다음에 이제 음 내려가는 겁니다. 오직 주만 바라보며 나의 삶을 드리네, 다른 길을 찾지 않으리. 나의 온전한 열정과 나의 찬양 대신에 주의 길을 따라가리라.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코드는 마무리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손가락을 벌려서 잘 움직일 수 있도록 그렇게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 고고 리듬을 제가 좀 소홀하게 설명한 것 같기도 한데, 일단 고고 리듬은 모든 기타 연주에 있어서 표준이 됩니다. 4비트와 더불어 8비트 고고 리듬은 정말 많이 쓰여요. 그러니까는 이거는 그냥 연습하지 마시고 메트로놈을 켜놓고 띡 띡 띡 띡 그 리듬을 정확하게 지켜가면서 고고 리듬을 연습을 하시는 걸 권장드려요. 그게 안 되면 나중에 다른 악기와 합주가 안 됩니다. 합주가 안 되니까 이렇게 고고 리듬은 꼭 필수로, 고고 리듬 필수, 선택 필수가 아니에요. 교양 필수가 아니라 선택 필수란다. 그런 게 아니라 전공 필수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F도 이렇게 잡는 거 연습하시고, 그리고 여기서 이 상태에서 경제적으로 움직이는 법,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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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손가락 움직이는 거, C코드 잡을 때 새끼손가락 움직이는 거, 이 네 번째 손가락이 여기까지 움직이는 거, 그리고 여기로 엄지를 잡는 거, F 잡을 때. 자, 요 부분을 숙지하시면 이 곡도 머지않아 잘 치시게 될 겁니다. 오로지 연습만이 살 길이죠.